네, 안녕하세요. 양제경회계사입니다.
네, 권순환입니다.
네, 김규현입니다.
저희가 23년에 다뤘던 기업들이 꽤 있어요. 세보니까 10개가 넘더라고. 최근에 이제 저희가 기업분석 다루면서 했던 말들이 다 과거 숫자를 가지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23년 재무제표 공시가 이제 4월 14일 날 공시되거든요. 계속 22년도 숫자를 보고 저희가 기업분석을 했는데 그거에 대한 좀 업데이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거기에 플러스 이제 뉴스까지도. 첫 번째, 런드리고 대 크린토피아. 이거 꽤 옛날이었던 것 같은데. 응.
오늘 어떤 순서냐면은 총 복습하는 시간이거든요.
음. 음.
문제집으로 보면 종합 문제집을 푸는 거거든. 유입되신 분들은 제가 기업 분석한 걸 한 번 더 이제 archiving을 하는 거니까 이전에 다뤘던 영상들도 한번 보시고 보시면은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음.
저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2023년에 다뤘던 2022년 재무제표를 업데이트할 거니까 그때 스타트가 이제 런드리고였거든요.
음. 그게
23년의 첫 번째 기업 분석이었구나.
그렇죠.
아,
네. 이거는 양 대표님이 준비하셨던 것 같은데 어떤 얘기를 하셨었나요, 여기서?
응. 그때 기억나는 건 하나였어요. 아, 그냥 프랜차이즈를 이길 수는 없겠다. 크린토피아는 프랜차이즈였고요. 런드리고는 프랜차이즈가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고, 두 번째는 그게 굉장히 컸던 거예요. 런드리고가 손해가 나는 건 손해가 나는 건데 운송비가 되게 컸던 것 같아요. 이게 그게 사실 핵심 서비스잖아요.
뭐 그게 서비스이기도 하니까 사실.
그러니까 크린토피아는 내 집 앞까지 오진 않는단 말이야.
네, 네.
내가 크린토피아를 가서 맡기는 거고.
그죠.
뉴스 나옵니다 이제.
아, 그래?
시작했어.
시작했어? 그러니까 기억이 났어요.
우리가 그때 그 얘기 했을걸? 크린토피아도 이거 할 거다.
그래서 제가 그때 얘기했던 게 뭐냐면, 저는 저희 집은 그냥 아파트 상가에 있는 세탁소를 이용하는데 그분은 그냥 갖다 주시고 가지고 가시고, 그분은 원래 런드리고를 하고 계셨죠.
백조 세탁소였나?
<laughs> 백조 세탁소 사랑합니다.
이제 숫자를 한번 분석해 볼 텐데 기본적으로 3개년 숫자를 분석할 겁니다.
음.
음,
2021년, 2022년 그리고 최근 업데이트된 2023년.
음.
그리고 이제 항목은 매출액이 가장 직관적이니까.
음. 음.
그리고 영업이익, 매출액을 얼마나 팔았냐, 영업이익 얼마나 남겼냐, 그리고 이익잉여금, 누적적으로 얼마나 남기고 있냐, 얼마를 까먹고 있냐, 요거 세 개만 업데이트를 간단히 해볼 텐데, 자, 런드리고 의식주컴퍼니는 2021년에 매출액 130억, 2022년에 333억, 2023년에 482억으로 한 45% 정도 매출 성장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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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영업이익은 296억에서 240억 정도로 손실이긴 하지만 어쨌든 좀 감소폭을 줄였습니다.
음,
그리고 누적 결손은 832억.
음. 진짜 이렇게 정말 공격적으로 영업을 하는 거잖아요. 저렇게 손실 상관없이 매출을 계속해서 늘리겠다는 건데.
그 뉴스도 났어요. 최근 3월에 난 기사인데 런드리고 이용 3배 쑥, 빨래
음.
음, 음, 음,
스트레스 해방해가지고 당연히 런드리고에서 매출이 많이 늘었다, 많이 이용한다, 그런 기사도 최근에 났습니다. 그게 이제 매출액에서 보이고 있고요.
음,
궁금한 게 혼자 살 거 아니에요? 런드리고 이용해요?
저도 최근에 한번 이용해봤어요.
한번
네, 한 번 해봤어요.
다리미 할 게 있나? 뭐 셔츠라든지 그런 거?
근데 셔츠를 맡겼는데 다림질이 시원치 않아가지고.
아, 진짜?
음.
룰루레몬 사라니까 다림질이 필요 없어요.
Wrinkle free.
집 주변에 기본적으로 내가 옷을 들고 가서 뭐 세탁소를 가거나 이게 없으니까 최근에 스멀스멀 런드리고 있으면 편하긴 하겠다라는 생각이 여기까지는 왔어요. 아직 써보진 않았는데 근데 왠지 내 느낌에 올해는 나 한번 써볼 것 같아.
써보진 않았지만.
그러니까 뭐 세탁특공대라는 것도 있는 것 같더라고, 비슷한 게.
음. 음.
비슷한 거 있어요.
예. 자, 그래서 이 크린토피아도 이어서 숫자를 보겠습니다. 21년에 매출액 795억, 22년에 852억, 23년에 965억, 13% 성장, 영업이익이 42억, 114억, 119억.
음. 음. 음.
음, 음,
어쨌든 100개 넘었습니다. 이익여금 300개, 433개, 454개. 되게 탄탄하죠.
음, 음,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리고
지지 않는구나.
음,
뉴스도 있어요. 얘기했던 것처럼 비대면 모바일 세탁 서비스 제공 써보진 않았는데 뭐 런드리 고를 의식해서 이런 것도 하고 있나 봅니다.
어,
그리고 또 최근에 또 기사가 났는데 가성비 좋았는데 크린토피아 가격 올린 속내는 뭐 이런 기사도 났어요.
음.
가격 올릴 속내가 뭐 있어? 물가 다 올랐으니까 <laughs> 올렸겠지.
근데 여기가 사모펀드가 인수했다고 했잖아요. 여기 있네.
맞아요.
사모펀드 인수 본격적인 수익성 드라이브.
근데 본격적인 수익성 드라이브라고 하기엔 옛날부터 돈을 워낙 잘 벌었었어가지고. 근데 저는 우리가 이 방송 찍고 크린토피아의 몰랐던 비즈니스 모델을 알게 됐거든요.
그때 얘기해줬잖아, 그거.
그 방송에서 얘기 안 했을 걸 아마?
안 했어.
우리끼리.
우리끼리 얘기한 건데, 크린토피아가 우리 눈에 보이는 그런 이제 세탁 이제 여러 거점에다가 두고 하는 것도 있지만 이게 그 B2B 세탁이라고 그래서 병원이나
음. 음. 호텔.
호텔.
호텔이나 이런 대량의 세탁물에 대해서 약간 되게 점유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쪽에서 좀 경쟁력이 되게 세서, 네, 벌크로 그쪽 영역은 이게 뭐 폐수 이런 것 때문에 공장을 신설하는 게 되게 어려운 영역이어서 진입장벽이 있대요.
벌크로. 음. 음.
그래서 그거를 보고 크린토피아의 좀 약간 하방 경쟁력이 좀 강하다고 하더라고요.
음. 지지 않는구나, 크린토피아는.
그래서 크린토피아는 계속 잘하고 있고 런드리고도 어쨌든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은 좀 개선이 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음. 두 번째 기업 여기어때.
여기 어때?
여기어때는 순환이가 준비했나?
여기어때 제가 준비했고 있고
그때 우리가 그거 얘기했잖아. 너 여기어때 너무 얕보지 마라.
얕보지 마라.
음.
유니콘이다 여기.
그래서 이제 여기어때만 그때 분석을 했던 것 같고, 뭐 재무제표부터 간단히 업데이트 할게요. 2021년 매출액 2,049억, 2022년 3,059억, 2023년에 3,092억.
음.
거의 성장을 못했습니다.
근데 영업이익은 엄청 늘었네.
그러니까 영업이익은 근데 301억에 464억이어가지고 뭐 그 세부 단까지는 제가 이제 분석을 못했는데 어쨌든 매출액은 크게 늘지 못했고, 그리고 이따가 또 얘기를 할 텐데 마이 리얼트립 했잖아요.
어. 어. 음.
거기 또 보면 또 이제 재밌는 요소가 나오거든요.
음.
여기어때는 좀 매출은 유지하고 있고 영업이익은 좀 크게 개선됐다.
음.
잉여금은 1,000억 정도 쌓여있는 회사다.
우리가 그때 그 얘기도 했어요. 야놀자가 이제 기업 가치가 되게 높으니까 야놀자의 가치에 따라서 여기어때 가치가 연동될 거다 뭐 이런 얘기, 거기에 좀 기회를 엿볼 거다 이런 얘기도 했었는데, 야놀자 최근에 기사에 미국 상장 준비 좀 박차를 가한다 해가지고 이수진 창업자가 단독 대표로 다시 복귀했다 이런 기사 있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여기어때도 최근에 기사가 났어요. 새주인 찾는 여기어때 매각 흥행 조짐. 그때 제 기억에 이게 주주가 어디였지?
음.
기억나시나?
아, CBC.
CBC가 인수를 했던 거예요. 기억했는데 맞죠? 한번 인수했는 거를 이제 5년
음.
맞아요.
만에 exit를 추진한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엑스피디아랑 부킹닷컴 다 되게 외국 회사네.
그러니까 그때 우리 그때 기억나지? 그때 투자 받으면서 value 한번 찍었다고.
그래서 그때 이제 조단위 한번 찍고 간다 이렇게 했었죠.
그때 1조 2천억 기업가치 인정받았다는 게 기사가 나와 있고, 근데 지금은 이제 얼마의 얘기가 나오는지는 아직 나와 있는 것 같진 않아요.
그때 우리가 그 얘기도 했었던 것 같은데 이거 이제 이렇게 1조로 value 한번 찍고 이제 그 이상으로 매각 시장이 아마 돌 거다. 이건 최근 기사예요?
웬만하면 다 최근 기사였는데,
4월 11일 기사야.
아, 완전 최근이네.
열심히 했습니다 진짜. 1조 1천억 이상은 당연히 시작할 거고, 뭐 2조까지도 바라볼 수 있지 않나. 그래야지 이 친구들도 먹고 살잖아요.
이 친구라고 하면 CBC를 얘기하는 거니?
CBC
누구 얘기하는? CBC의 직원을 얘기하는 거야?
누구 걱정하는 거예요 지금 정확하게?
역장이 나죠. 그래서 여기어때도 여기까지 뭐 간단히 업데이트했습니다. 여전히 잘하고 있다. 그리고 매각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것 같다. 또 다음 기업으로 넘어가 보시죠. 크림도 저희가 다뤘죠. 공시가 됐던 걸로 기억해요. 아마 그때 저희가 스노우로 프로필 한번 찍고, 그리고 이제 크림이 스노우 자회사였잖아요. 그래서 크림에 대한 재무제표를 간단히만 보고 넘어갔던 걸로 기억하고, 어쨌든 크림도 이제 느낌상 매출이 엄청 늘었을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왜 그러냐면은 제가 최근에 크림에서 신발 한 개 샀거든.
많이 늘었.
사봤는데 수수료를 진짜 받더라고.
수수료 그때 기억난 게 양빵으로 받았어. 양빵.
수수료가 꽤 많이 받아. 꽤 많이 받는데 플러스 빠른 배송이라고 해가지고 구입하면 다음날 오는 게 있어. 판매자가 미리 창고에 맡아놓고 구입하면 그걸 바로 쏴주는 거잖아. 거기도 수수료를 또 추가로 받더라고. 그래서 어쨌든 그걸로 이제 수수료를 엄청 긁어 모을 거 있을 것 같다는 게 추측이었는데, 그게 이제 재무제표도 확인됩니다. 21년에 매출액 33억, 22년에 460억, 여기까지 제가 봤던 거예요. 그 23년에 1222억, 165% 성장. 근데 이제 영업이익이 문제죠. 영업이익이 이제 2022년에 861억에서 408개로 반은 줄였습니다. 그래도.
근데 이 resale 플랫폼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여기 이게 아직도 거래가 많이 돼요?
엄청 많이 돼. 엄청 많이 돼.
아, 많이 돼.
여기 보면은 어쨌든 그 거래 횟수가 나오잖아. 뭐 보면은 뭐 몇천 개씩 있어 막. 신발 한 개당.
그렇구나.
옛날보다는 좀 활성화되진 않은 것 같은데 어쨌든 여전히 활성화되고 있고 수수료 받기 시작하니까 매출액이 나오는 것 같다. 근데 영업 손실은 아직까지 400개고 누적 손실은 3,400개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걸 다 해결하려면 시간이 좀 더 필요하겠죠. 네이버에서 탄생한 크림, 일본 최대 한정판 거래 플랫폼 소다 인수. 소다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이제 일본의 크림 같은 거겠지. 그걸 이제 인수했다는 기사가 있고요. 소다에 976억 투자해서 43% 지분을 확보한다라고 이제 나와 있고요. 이걸 이제 말 그대로 일본까지 진출하려고 일본 최대 거래 플랫폼을 인수했다는 기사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솔드아웃 얘기를 해야죠. 무신사 자회사 솔드아웃의 얘기를 해야 될 텐데 이거 보고 좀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솔드아웃 똑같은 비즈니스라는 모델이죠. 2022년에 매출액이 35억에서 2023년에 134억.
차이가 많이 나네요.
그러니까 뭐 먹혔죠. 솔드아웃 쓰나 요즘에? 안 쓰죠? 거의
진짜.
10분의 1이네. 10분의 1.
크림이잖아.
크림의 10분의 1.
그러니까 웬만하면 크림으로 다 이제 가는 거죠. 전기 대비 물론 매출액은 많이 늘었는데 사실 절대적인 숫자가 크림 대비 뭐 10분의 1 토막이고 영업이익도 뭐 280억 까먹고
이런 시장은 한번 선점한 사람을 이기기가 쉽지 않을 텐데.
쭉 가는 거지.
일단 매물이 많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매물이 크림으로 가겠네요.
그때 저희가 무신사 편에서 말씀드렸지만 여기가 무신사 자회사잖아요. 손실이 이제 281개잖아. 어쨌든 이게 고스란히 무신사가 부담을 지고 있습니다. 이따 얘기를 할 거예요.
누적으로 지금 800억 까먹었는데 뼈 아프겠다.
그래서 여기 또 재밌는 기사가 있어. 무신사 솔드아웃 비상경영 돌입. 진짜 무서운 기사야.
재택, 대출, 이자 지원 등 직원 복지 전면 폐지. 회사가 어려우면 사실 첫 번째로 줄이기 시작하는 거는 이제 코스트 비용 통제를 하는 거죠, 뭐.
그쵸. 맞아.
여기가 그동안 주의 재택을 기본으로 했나 보네. 근데 재택을 폐지한다. <laughs> 나이키도 봤어.
엊그저께 또 나이키.
재택 없앤다고.
나이키도 있어요.
실적 부진은 재택 때문이다.
오피스 퍼스트.
야, 말씀 언제까지 재택 하나 보자 내가 한번.
마일스톤 재택 아직 해요?
아직 해.
해요.
주 1회?
주일에.
주의하고 있는데 지금 뭐 요즘에 또 2024년 직원 설문조사 시작했거든. 뭐 주의 재택가 시작하고 난리야 지금 뭐.
아, 진짜.
그래요?
늘리자고 뭐.
아, 설문조사 시작했구나.
알겠습니다.
오피스 퍼스트가 현재 기조입니다. 삼성이 왜 정말 삼성이 무너지지 않는지 기사 보셨죠?
지금 뭐 카카오도 다 없앴어. 지금 뭐 재택이 어딨어.
삼성 보셨죠?
어?
상사편 다시 한번 우리 봐야 돼. <laughs>
솔드아웃이 뭐 숫자로 보이는 건 쉽지 않으니까 이렇게 뭐 재택이랑 이걸 다 폐지한다, 축소한다는 기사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가 블리자드였는데 여기에 유한회사여가지고 지금은 아직 공시가 안 되는 걸 확인을 했어요.
아마 이게 보통 외국계에는 뭐 3월 말도 많고 막 5월 말 1월 말 뭐 자기 멋대로야.
맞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블리자드는 아직 유한회사 공시가 안 돼서 업데이트가 불가능했고.